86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답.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구원하는 은혜인데 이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그가 복음에서 우리에게 제공된 대로 구원을 위해서 오직 그만을 받아들이고 의지합니다. 관련 말씀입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2장 16절. 해설입니다. 루이스 벌콥은 믿음을 외적 증거나 논리적 증거에 의존하지 않고 즉각적이고 직접적인 통찰력에 의존하는 실증적 지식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이런 실증적 지식은 다른 동물은 절대 가질 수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이러한 고유한 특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하나님의 형상을 은혜로 심어주시지 않았다면 사람 또한 개, 돼지와 별반 다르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람은 이처럼 은혜로 주어진 믿음을 통해 바라는 것들의 실상을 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를 획득합니다. 사실 무엇을 인식한다는 것 자체가 신비와 초월과 이적에 속합니다. 특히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천국의 존재 및 가치에 대한 믿음은 사람의 힘으로는 가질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질 수 있습니다. 결국 믿음의 기원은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보통 사람이 하나님을 인식한다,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다 라고 표현하지만 실제로는 하나님의 은혜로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발생한 믿음 때문에 하나님이 인식되고 천국이 믿어지는 것입니다. 이 일을 하시는 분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속을 신자에게 효력 있게 적용하십니다. 믿음은 외적 증거나 논리적 증거에 의존하지 않고 즉각적이고 직접적인 통찰력에 의존하는 실증적 지식입니다. 믿음의 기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믿음으로 새로운 통찰력을 가진 신자는 어떤 행동을 하게 될까요? 소요리문답 86문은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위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받아들이고 의지하는 행동을 한다고 말합니다. 대요리문답 72문은 믿음의 역할을 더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대요리문답 72문. 의롭게 하는 믿음은 하나님의 영과 말씀에 의해 죄인의 마음속에서 형성된 구원하는 은혜입니다. 이것에 의해 그는 자기의 죄와 비참을 깨닫고 잃어버린 상태로부터 자기를 구원할 능력이 자신과 다른 피조물에는 없다는 것을 깨달아 복음의 약속의 진리에 동의할 뿐만 아니라 죄사함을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 구원받기에 의로운 사람이라고 수납되고 인정되기 위하여 그리스도와 그의 의를 받아들이고 의지합니다. 성령님의 역사로 믿음을 갖게 된 신자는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예전에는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라는 식으로만 죄의 보편성과 심각성을 인식했지만 이제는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괴로워할 정도로 죄에 민감해집니다. 예전에는 죄로 여기지 않았던 것들이 죄였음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로 인한 인생의 비참함을 느끼며 그 상태에서 사람이 스스로 벗어날 능력이 없다는 것을 거의 동시에 깨닫습니다.
아무리 높은 인격을 함양하더라도 모든 율법을 항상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달해도 늙음과 병듦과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참된 행복과 기쁨은 무엇일까요? 신자 안에 싹튼 믿음은 자신과 다른 피조물을 통한 구원이 아니라 다른 방법을 통한 구원이 있어야 함을 깨닫게 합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 그리스도만이 모든 율법을 지키시고 모든 택한 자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는 예수님과 그의 의를 받아들이고 의지합니다. 믿음은 여러 가지 역할을 하지만 다른 것들은 모두 부수적인 역할에 지나지 않습니다. 믿음의 주요한 역할은 칭의, 성화, 영생을 위해 그리스도만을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이는 성경에서 복음을 통하여 분명히 나타나는 내용입니다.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